기찬은 한밤의 거실에서 조용히 시간을 세고 있습니다. 시계 초침이 벽을 긁는 소리가 길어질수록 마음속의 의심과 분노, 그리고 죄책감이 얽혀 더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재인이 보였던 상처 자국이 눈앞에 자꾸 떠오르고 세리가 내뱉던 말들은 냉기처럼 가슴을 얼립니다. 당신은 과거를 지우고 싶어 했고 저는 그 과거 속에서 울지 못하고 서 있었습니다. 오늘은 달라져야 한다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지만 결심은 늘 마지막 한 걸음에서 흔들립니다. 그때 재인의 목소리가 떠오릅니다. 여보, 이제 끝까지 갑시다. 제가 앞서고 당신이 막아주세요. 당신은 짧게, 그러나 단단하게 대답합니다. 그래요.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세리는 외로움과 두려움 사이에서 길을 잃고 있습니다. 집 문턱에서 밀려났던 기억이 아직도 살같이 남아 따갑습니다. 당신은 거울을 보며 간신히 웃음을 그려보지만 입꼬리가 금세 내려앉습니다. 사랑이었다고 믿었던 시간이 사실은 거래였다는 걸 인정하기엔 너무 잔인합니다. 나를 밀어냈다면 나도 내 세상을 밀어뜨릴 거야. 당신은 낮게 중얼거리며 전화번호 하나를 선택합니다. 낡은 협력자에게 말합니다. 오늘 밤 흔적은 남기지 마. 대신 메시지는 남겨. 내가 끝까지 살아있다는 메시지. 재인은 병원 조용한 복도에서 밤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오늘은 절대 무너지지 않겠다고, 내 사람들 옆에서 나는 끝까지 서 있겠다고 마음속에 반복합니다. 엄마를 닮은 손길이 이마를 스치던 기억이 돌아오고 은호가 뒤돌아보며 손을 흔들던 장면이 눈가를 뜨겁게 합니다. 은호야, 엄마가 내가 겪은 억울함을 오늘 반드시 꺼내줄게. 그리고 속삭입니다. 엄마도 무서워. 그런데 이번엔 도망치지 않을게. 당신은 핸드폰 화면을 켜고 암호화된 폴더를 열며 준비해둔 이름들을 다시 점검합니다. 기자, 변호사, 의료진, 그리고 오래전 침묵했던 증인 한 명. 촘촘하게 엮인 실들이 동시에 잡아당겨질 때 거짓은 찢어질 겁니다. 아침 공기가 차갑게 식탁 위를 드밉니다. 기찬은 문서를 정리하며 재인을 바라봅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움직입시다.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증거는 준비됐습니다. 세리가 자영 어머니를 이용한 기록, 통화 녹취, 그리고 치매 증상을 빌미로 한 접근 시도까지. 기찬은 낮게 묻습니다. 지호 문제는요? 당신은 단호하게 답합니다. 사실만 확인하면 됩니다. 검사 동의서, 병원 접수, 친자 확인. 감정의 문제를 사실로 덮거나 사실의 문제를 감정으로 흐리지 않겠습니다.
두 사람 사이 공약이 오갑니다. 오늘은 망설이지 않겠다는 합의, 오늘은 흔들리지 않겠다는 약속. 세리는 도유경을 불러 앉힙니다. 그대는 나를 도왔고 나는 당신을 살렸어요. 이젠 서로의 비밀에 빚졌습니다. 도유경은 눈을 피합니다. 당신은 알면서도 모르는 척합니다. 오늘 저녁 재인의 약점을 꺼내요. 그녀는 강할수록 약해지고 약해질수록 더 강해집니다. 균열을 내야 합니다. 도유경은 한참 침묵하다 말합니다. 강재인은 더 이상 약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당신은 쓰게 웃으며 잔을 내려놓습니다. 그럼 만들면 됩니다. 기억은 언제나 이야기의 포장 안에서 흔들리니까요. 황기만은 작은 노트를 펼치고 삐뚤빼뚤 문장들을 연결합니다. 파편처럼 흩어졌던 그날의 소리가 문장으로 꿰매질수록 손끝이 덜 떨립니다. 나는 계단 위에 있었고 비가 왔고 발자국이 다가왔고 손이 등 뒤에서 밀었고 그 손은 차갑고 향수 냄새가 났고 웃음이 났고. 그는 한 구절을 네모로 감싼 후 적습니다. 증언 준비. 그리고 노숙자에게 고개를 듭니다. 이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노숙자는 손등을 덮고 대답합니다. 그래, 이제 내가 너를 지켜. 정오전의 사무실, 기자는 녹취 파일을 확인합니다. 재인이 보낸 증거 묶음이 모니터 위로 펼쳐지고 타임라인은 같은 사건이 서로 다른 진술로 기록된 구멍들을 드러냅니다. 이 부분 허위 동선. 여기는 음성 포렌식 가능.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오늘 오후 1차 보도. 저녁 본방 라인업. 재인은 차분하게 말합니다. 기만 씨가 증언에 서는 순간 반대편은 감정에 호소할 겁니다. 그걸 막아줄 사실이 필요합니다. 기자가 묻습니다. 마지막 한 방은 무엇입니까? 당신은 화면을 넘깁니다. 자기 모순의 연쇄. 세리가 스스로 반박하는 장면을 만들 겁니다. 오후 회사 로비는 무겁습니다. 세리는 하이힐 소리를 의도적으로 울리며 들어옵니다. 당신은 사람들의 시선을 즐기는 척하지만 사실은 귀 뒤쪽 맥박이 바쁘게 뜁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안에는 재인이 서 있습니다. 둘은 한 눈금도 물러서지 않은 채 마주봅니다. 재인이 말합니다. 다시는 우리 엄마를 건드리지 마십시오. 당신은 미소를 얹습니다.
당신이 먼저 내 모든 것을 건드렸죠. 재인은 한 박자 쉬었다가 낮게 말합니다. 그게 당신의 문제입니다. 사랑과 소유를 같은 선에 놓아두는 것. 당신은 그 말에 순간 미간이 굳지만 곧 태연한 목소리로 답합니다. 당신도 곧 알게 될 겁니다. 사랑은 결국 이깁니다. 재인은 돌아서며 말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신은 집을 잃고 사람을 잃고 이름을 잃을 겁니다. 기차는 집 현관에서 경호팀과 합을 맞춥니다. 출입 통제, 기록 유지, 통화 내역 백업, 그리고 거실 카메라가 실시간으로 저장되도록 확인합니다. 오늘은 어떤 변명도 남지 않도록, 어떤 과거도 새로 덮이지 않도록. 문이 울리고 당신은 숨을 고릅니다. 문 너머에는 세리. 집을 비우라 했는데 왜 또 오셨습니까? 세리는 떨림 없이 말합니다. 정리할 게 있어요. 당신은 짧게 대답합니다. 정리는 제가 하겠습니다. 세리는 한 발 들이면서 말합니다. 왜 그 여자를 택했죠? 당신은 눈을 들어 정면으로 답합니다. 나는 과거를 택한 게 아니라 잘못을 끝내는 쪽을 택했습니다. 그 말은 겨울밤 유리창처럼 차갑지만 방 안에 오래 울립니다. 재인은 윤희와 마주 앉아 따뜻한 차를 나눕니다. 윤희는 입을 굳게 다물다 조용히 말합니다. 모르는 척 살기도 편했지. 그런데 이젠 내가 나를 속일 수 없더라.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합니다. 어머니가 오늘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법대로와 마땅히의 사이를 분명히. 윤희는 손등을 포개며 낮게 웃습니다. 그게 내가 배운 사랑이구나. 뜨겁지만 길을 잃지 않는 것. 당신은 속으로 답합니다. 그 사랑으로 끝내겠습니다. 저녁 첫 보도가 터집니다. 화면에는 편집된 진실이 아닌 원본의 서투른 숨소리와 멈칫거리는 공백까지 그대로 재생됩니다. 세리가 자영을 재인으로 오인시키며 데려가려던 장면 이전 이후의 동선이 직선으로 연결되고 그 직선 위에 무력한 표정의 자영이 올려집니다. 채널을 바꿔도 같은 헤드라인이 따라옵니다. 기억을 이용한 접근 사실로 드러나. 통화 기록 오늘이라는 말의 시간. 화면을 보던 세리는 손에 쥐던 잔을 내려놓습니다. 가짜 동정으로 진짜 분노를 키우는군. 그러면서도 눈동자는 미세하게 흔들립니다. 얇은 얼음 위로 금이 퍼지듯. 두 번째 보도는 황기만의 준비된 목소리로 시작합니다. 당신은 TV 앞을 떠나지 못한 채 양손을 모읍니다. 저는 기억을 잃었을 때 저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저로 돌아왔습니다.
카메라가 그의 눈을 담고 그의 말이 이어집니다. 그날 비가 왔고 누가 내 등을 밀었고 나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뒤돌아보는 얼굴이 있었습니다. 스튜디오의 진행자가 묻습니다. 그 얼굴이 누구입니까? 기만은 떨림 없이 말합니다. 강세리. 이름은 화면 하단의 자막으로 두 번 떠오르고 소셜의 파도는 벽을 넘습니다. 세리는 창밖의 어둠을 오래 바라보다 전화를 드디어 겁니다. 이제는 조용히 끝내요. 그 사람의 입을, 그 사람의 손을. 당신은 입술을 깨물며 통화를 끊고 벽에 등을 붙입니다. 세상은 더 이상 어둠을 숨겨주는 곳이 아닙니다. 빛은 얇게라도 어디든 스며듭니다. 기찬은 재인의 전화에 짧게 고개를 끄덕입니다. 됐습니다. 연결 들어갔습니다. 재인은 차분하게 숨을 고릅니다. 마지막은 그녀 스스로 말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 순간 초인종이 울립니다. 문 앞에는 뜻밖의 인물, 오래전 침묵했던 목격자. 그날 난간에 매달린 사람을 봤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손을 뻗은 여자도. 당신은 눈을 들며 묻습니다. 당신이 왜 이제야 말합니까? 목격자는 낮게 대답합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 못 보겠습니다. 누군가는 살아야 하니까요. 밤 9시 세 번째 보도. 자기 모순의 연쇄. 화면은 세리가 과거 인터뷰에서 스스로 했던 문장을 반복 재생합니다. 나는 그 시간에 그 장소에 없었다. 바로 뒤에 GPS 로그가 뜨고 교통카드 기록이 시간표 위에 겹쳐집니다. 나는 그 사람을 도운 적이 없다. 뒤이어 메시지 캡처가 나타납니다. 도와줄게. 오늘 밤. 반복되는 반박 위에 진행자는 말합니다. 한 사람의 거짓은 서로의 진실에 눌립니다. 세리는 마지막 남은 카드라 믿었던 이야기를 꺼냅니다. 지호는 내 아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준비된 검사는 감정 아닌 절차입니다. 병원 접수, 동의, 채취, 봉인. 결과는 내일 오전으로 예고됩니다. 댓글은 한 줄로 요약되듯 갈라집니다. 믿음과 의심, 동정과 분노. 그러나 오늘의 구심은 분명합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기억을 이용해선 안 된다는 것. 재인은 엄마의 손을 잡습니다.
오늘 우린 여기까지 왔어요. 윤희는 딸의 손을 덮습니다. 끝은 멀지 않다. 하지만 끝이 다가올수록 너는 더 너여야 한다. 당신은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삼키며 대답합니다. 네, 오늘도 저는 제가 되겠습니다. 자정을 넘기자 집마다 불빛이 하나 둘 꺼지는데도 단 한 곳의 창은 오래도록 빛납니다. 세리는 책상 서랍을 열고 오래 숨겨둔 봉투를 꺼냅니다. 당신은 잠시 그것을 바라보다 다시 밀어넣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그러나 사실 오늘 끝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침 결과가 나옵니다. 봉투가 열리고 말보다 빨리 숫자와 글자가 도착합니다. 정적이 길어질수록 심장은 짧게 뜁니다. 누군가는 숨을 들이마시고 누군가는 눈을 감습니다. 결과는 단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부불일치. 방 안의 공기는 한순간에 방향을 바꿉니다. 세리는 두 손으로 입을 가리지만 손가락 사이로 나온 숨이 떨립니다. 말도 안 돼. 재인은 지호의 방문을 바라보며 아주 천천히 속삭입니다. 이제 아이는 아이로 남습니다. 기찬은 고개를 떨굽니다. 죄책감과 해방이 충돌하여 한 번 더 흔들립니다. 나는 너무 많은 것을 늦게 보았습니다. 재인은 고개를 젓습니다. 지금이라도 봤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제는 당신이 막아야 합니다. 다시는 같은 거짓이 아이들에게 닿지 않도록. 당신은 짧게 숨을 고르고 아버지의 자리로 한 발 내딛습니다. 정오 마지막 보도는 조용히 마침표를 찍습니다. 감정의 언어가 아니라 절차의 언어로. 사실은 치료와 같습니다. 아프지만 낫게 합니다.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질 때 재인은 마지막으로 혼잣말을 합니다. 은호야, 엄마가 약속을 지켰다. 바람이 커튼을 흔들고 커튼이 창을 스칩니다. 그 소리가 누군가의 안부처럼 따뜻합니다. 엔딩, 카메라는 각각의 얼굴을 잠시 스칩니다. 세리는 불 꺼진 방에서 오래 앉아있고 기찬은 현관 앞에서 신발끈을 다시 매고 재인은 엄마의 어깨에 머리를 기대고 황기만은 창가에서 비가 아닌 햇살을 한참 바라봅니다. 그리고 조용히 다음 회를 예고하는 한 문장이 마음속에 적힙니다. 누군가는 벌을, 누군가는 용서를, 모두는 진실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강재인도 고개 끄덕입니다. 다음 회차에서 다시 뵙겠습니다.